네, 안녕하십니까. 2020년 7월 3일 오후, 현재 시각 오후 4시 24분 장마감 이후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항상 금요일 많이 기다리실 것 같아요. 금요일마다는 이제 종목 리뷰 시간, 저희가 공략주로 올려드린 영상들, 종목들 리뷰 시간을 좀 갖는 시간입니다. 매일매일 리뷰해드리기에는 너무 그 내용들이 그렇게 급변하진 않죠. 네, 그렇기 때문에 금요일마다 그 정리를 하면서 한 번씩 좀 코멘트도 드리고 하고 앞으로의 제시도 좀 해드리고 수정도 좀 해드리고 이러고 있습니다. 일단 현재 공략주로 손절도 익절도 아닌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을 만한 종목들이 여기 눈앞에 있는 거고요. 지금 현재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익절 완료. 오늘부로 이제 크린앤사이언스가 목표가에 도달했다. 그래서 35,000원 목표가 도달해가지고요. 지금 10.76% 수익 실현 했고요. 그 다음에 전체 공략주 수익 실현 손절 한 거 다 합하면은 102% 정도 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했을 때는 비중이나 이런 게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수익률이 안 나올 수 있겠지만 참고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손실이 있는 종목도 있고 고점에서 했다면은 참 좋은 종목들이 많았는데 셀리버리 같은 경우는 좀 아쉽긴 하죠. 14%까지 올라갔었는데 근데 더 기다려야죠. 그렇죠? 이런 부분들. 일단 첫 번째 영상에서는 웹캐시부터 피엔티, 이아이디, 남화산업, 인선이엔티, 비티원, 셀리버리, 티움바이오까지 해가지고 총 8종목 종목 리뷰 해드리고요. 두 번째 영상에서 나머지 종목들 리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웹캐시입니다. 웹케시. 상당히 좀 아직까지 제가 강조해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언급을 좀 강조를 하고 그랬던 종목이죠. 아직까지는 주가의 큰 흐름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요. 잠시 쉬고 있는 이 추세에 놓여졌다가 쉬는 모습인데 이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한 힘을 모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급 여전히 좋고요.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너무 좋고 탄력을 받기에는 충분한데 아직까지는 좀 쉬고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매집한다는 마음으로 매수하셨으면 좋겠고, 어제 이제 그 한국거래소에서 2020 라이징 스타의 웹캐시를 선정했는데 여러 종목들이 이제 선정이 됐습니다. 코스닥에서. 근데 핀테크 관련 회사들 중에서는 웹캐시가 유일하다, 이런 부분 참고하시기 바라고, 실적 좋고 안정성 있고 성장성 있고 수급 좋고 네 박자가 딱딱 들어맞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눈에 띄는 종목들, 눈에 보이는 종목들을, 그러니까 뭔가 숨어있는, 뭔가 세력이 숨어있고 뭔가 막 그 뭐라고 할까요? 온갖 음모론 같은 그런 거 말고 확실하게 내용이 나와 있는 종목들을 매수하신다면 좀 더 편안하시겠죠? 저는 이거 목표가도 없고 손절가도 없습니다. 무작정 들고 가는 거예요. 저는 이거 2배 이상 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어요. 또 두 번째 종목 피엔티입니다. 주가 상승이 좀 가파르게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지금 손절가가 8,000원으로 형성되어 있는데 제가 수정을 했습니다. 12,000원으로 수정을 하겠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겠고, 손절가 12,000원이면은 아마 매수가가 10,400원이니까 이제 익절이 무조건 익절을 할 수 있는 가격이 된 거죠. 뭐 이렇게 익절 가격을 좀 그 밴드를 좀 올려가면서 이렇게 좀 대응을 하신다면은 좀 더 편안해 하시지 않을까 해서 12,000원 정도로 올렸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뭐 오늘 어제 급등하고 오늘 쉬어졌지만 다시 한번 5일선, 11선 뭐 이런 이평선을 맞고 다시 한번 급등할 수 있고, 목표가 18,000원까지 그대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DS투자증권에서 목표가가 19,200원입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는데 저는 일단 18,000원 정도로 잡아보겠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리고 이렇게 여유롭게 가지고 가신다면 좋은 수익 챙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종목입니다. 이아이디입니다. 이 종목도 매수하신 분들이 많아요. 최근 공격적인 M&A가 눈에 띄고 있습니다. M&A가 눈에 띄고 있는데, 뭐 최근에 얘 보시면 뉴스 보시면 이큐셀, 뭐 반도체 장비 이큐셀을 인수를 했고요. 이전에도 뭐 2차 전지 관련된 그런 뭐 회사도 그 인수함으로써 이제 실적이 좀 많이 좋아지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최근에는 또 이제 마스크 공급하는 회사들이 좀 괜찮아지고 있어요. 기존보다 신규, 기존 이제 뭐 웰크론이나 오공 뭐 이런 것보다는 신규 종목들이 좀 관심을 받고 있는데, 일단 이 이아이디가 쿠팡에 dental 마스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71억 원 규모라고 하는데요. 지금 우리가 날씨가 더워지니까 이전에 뭐 구사 마스크보다는 이제 좀 가벼운 그 마스크를 쓰잖아요. 그게 dental 마스크인데, 이제 날씨가 굉장히 더워지고 있고 7월 들어서면서 오늘도 뭐 날씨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dental 마스크 수요가 당연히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뭐 확 계속해서 증가되고 있는 그런 뭐 코로나19 감염자들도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 감염자가 뭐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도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규, 어쨌든 이아이디는 신규 모멘텀이 생겼다. 계속해서 모멘텀이 추가적으로 생겼기 때문에 이 기대감이 풍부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뭐 주가가 잘 가다가 다시 조정 줬지만 거래량 없이 조정 준 거예요. 그렇죠?
이런 부분 참고하시고, 이 역배열에서 지금 이 꼬인 이평선들을 잘 풀기 위한 그런 주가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매물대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위아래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나오는 물량들이 있는데요. 어느 정도 해소가 되면 주가 상승이 좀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화산업입니다. 남화산업. 현재 남화산업이 12%를 조금 넘게 돌고 있는 이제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목표가는 16,000원입니다. 목표가까지 그리 높게 아직까지 많이 남진 않았어요. 16,000원까지니까. 최근에 날씨가 좀 많이 더워지고 맑습니다. 중국에서 공장이 들 돌아가서 그런지 굉장히 맑아요. 하늘이. 미세먼지가 괜찮습니다. 그쵸? 그리고 날씨도 좋고 구름도 잘 보이고, 이럴 때 어디 가야 돼요? 저도 오늘 금요일이니까 어디 가고 싶더라고요. 근데 어디 가요? 골프장 가야죠. 그쵸? 네, 그런 부분들 보시고, 최근에 이제 정치 관련해서는 이제 이낙연 관련주들이 수급이 좀 눈에 띕니다. 이낙연 관련주다 하면은 이제 남선알미늄, 이제 남화산업 탑픽으로 좀 뽑고요. 그 중에서도 실적도 좋고, 다른 이제 모멘텀도 추가적으로 있는 남화산업이 당연히 최고겠죠. 그래서 남화산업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여유롭게 좀 가져가셔도 좋고, 주가가 이렇게 빵빵 뛰진 않지만 뛰기 시작하면 이런 종목이 또 많이 뜁니다. 예. 그리고 슬슬 이 추세를 만들어가는 모습들이 좀 눈에 띄어요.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인선이엔티. 사실 좀 아쉽긴 해요. 왜냐면은 생각보다 주가가 막 빠르게 올라가진 않아서. 근데 이제 추세를 만들면은 좀 탄력을 좀 받을 텐데, 현재 61선에서 지금 터치하고 추세를 잡아가는 모습들이거든요. 계속해서 주가가 빠르게 못 움직이고 있지만 그렇다고 떨어진다고 할 수도 없습니다. 예, 그렇죠. 그냥 쉬어가주는 그런 흐름들. 그래서 61선 터치 후에 수급이 다시 이제 좀 그래도 개선되는 모습들도 다시 보여지고 있거든요. 이런 모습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좋은 회사인 거는 다들 아시겠죠? 좋은 회사인 거는 제가 설명도 드렸고, 실적이 개선세가 좀 수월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회사고, 안정성 또한 상당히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폐기물 처리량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이 긍정적이기 때문에 이런 모멘텀들 보시면서 주가가 좀 아직까지는 좀 지루하지만 다른 종목 그렇다고 급격하게 움직이는 종목들 이렇게 따라잡으시면서 손해보시는 일은 없으시도록 이렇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 이런 종목을 가지고 있으면서 또 주가 상승할 때 또 수익 실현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이 종목 말고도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짜라고 말씀드렸죠. 종목을 여러 개, 차라리 한 종목 몰빵하는 것보다는 백화점이 낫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야 오랫동안 가지고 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도 그래야 참을 수가 있는 겁니다. 어쨌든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중간중간 거래량 들어오는 거 이런 부분들 좋다고 말씀드렸죠. 이건 참고하시고, 인선이엔티 여전히 뭐 좋다. 근데 주가는 좀 한동안 한 달 정도 동안은 좀 쉬어가주는 모습, 뭐 이런 모습들. 근데 조만간 다음 주가 좀 기대되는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셀리버리 <clears throat> 말씀드릴게요. 셀리버리 어제 주가 흐름 반등 좋았는데요. 오늘 잠시 쉬어주는 모습입니다. 일단 큰 추세를 보면은 주가가 일단은 뭐 무너지지 않고, 추세가 무너지지 않고, 일단 이전에 뭐 기사 내용 보셨겠지만 미국서 이제 코로나19 영장류 치료 실험에서 긍정적인 내용을 발표했는데요. 아직까지는 이 추세는 지키고 있는데, <clears throat> 아직까지는 이 코로나19 관련돼서는 좀 지켜보는 추세인 것 같고요. 코로나19 말고 당뇨병 치료제, 당뇨병 치료 신약에 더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상향 추세로 유지되고 있는 모습은 긍정적인데, 지금까지 뭐 계속해서 주가 레벨업을 하기에는 아직까지 좀 쉬어주는 모습들이 있어서 좀 더 강한 모멘텀이 나오게 된다면 좀 크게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올라가줬다가 쉬어주고 있는데 지금 반등하는 자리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뭐 한번 급격하게 뭐 상승 많이 했는데 급격하게 하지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주가가 안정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티움바이오. 티움바이오도 뭔가 기대감으로 좀 제가 공략주도 올려드리고 기대감으로도 좀 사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 사셨던 분들이 많으셨던 것 같은데 질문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티움바이오 나도 좋다고 해서 샀는데 너무 못 올라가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일단 희귀질환 신약 개발로 SK케미칼 출신 연구진들이 설립한 회사입니다. 신약 개발과 빅파마의 기술 수출을 해본 경험을 갖춰서 상당히 이제 그 상장을 했을 때 좀 주목을 받았었죠. 올해 중순부터 이제 TU2670의 유럽 2A상, 그러니까 전기 후기로 나뉘는데 전기 이상에 이제 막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신청 예정에 있고요. 주요 경쟁 물질들이 이상에서 약 2200억에서 7천억 원대 기술 수출을 한 부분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B형 혈우병 치료제 TU7918도 내년 미국과 유럽에서 일상 진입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기대감이 굉장히 풍부하다. 기대감 너무 풍부하다. 그래서 이 기대감으로 일단 먹고 들어가는 그런 종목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일단은 기술 수출에 대한 신약 개발이랑 뭐 빅파마의 기술 수출한 그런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냥 단순하게 그냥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요. 정말 새롭게 정말 들어가는, 진입할 수 있는, 그러니까 뭐 셀트리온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요. 신약 개발이기 때문에 뭐 이런 신약 개발 관련주에서도 좀 끌어들일 수 있는 주도주로 될 만한 그런 종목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존에 그냥 뭐 연구만 하다가 기술 하나로 하는 게 아니라 경험이 직접 있어요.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첫 번째 영상에서는 티움바이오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추가적인 궁금증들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여기에 댓글 밑에 아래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는 늦지 않고 꼼꼼하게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 월요일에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